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재영티비의 지영입니다. 블랙마피아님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베이컨이 된 이렇게.
네, 블랙마크님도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블랙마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또 막 목소리가 아주 잘 들릴 겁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그냥 카, 컴퓨터로 전화했기 때문인데요. 일단은 삼 대삼 매치 가볼게요, 한번.
랄랄랄라바 쭈쭈쭈쭈.
어, 우리 오늘 그냥 이 대일 해볼래요, 이 대일?
어, 오케이.
자, 일단 여기서 가장 잘하시는 블랙마피아님부터 할게요.
아, 나 좀 써봤는데.
빨리 오세요. 아레나로 하실게요. 그리고요, 화방 안 쓸게요.
네?
밸런스에 맞게 화방은 안 쓸게요.
네, 그 현재 무기 금지 이런 거.
오케이, 현지 경기 금지.
네 번째.
그죠, 그 구사, 구급상자도 안 되죠.
아, 잠시만, 잘못 들었다. 아, 습관적으로 왜 자꾸 나 뿔핀이를 드냐?
에?
습관적, 아니, 나 딴 거 들려고 했는데 습- 습관적으로 뿔핀이를 들어.
하. 아이고, 그니까 왜 그런 습관을 가졌어.
와, 잠시만요. 잡아주시고.
아니, 이거요. 활, 근데 저, 저거 근데 활을 쓸 줄 모르거든요?
아, 요즘에는 팔도.
활 대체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 그것도 에반데.
어, 블랙마크님, 제발.
팔이요?
가봐, 어, 어, 뭐야. 십오 있었네, 십오. 십오.
아, 저거 어떡해.
나이스, 십오, 십오, 십오! 아, 까비.
방패가 양, 딱 돼.
나이스!
넌 감라에 죽었다.
이야, 멋지다. 블랙마크님. 어? 여기서 뭐 카타나를 들면 어떻게 될까?
이번엔 내가 이 콰타나 반사 안 돼요.
아, 맞네? 활이구나.
긁어야 돼.
어? 까비.
아, 참고로 저도 있어요.
어, 에, 아, 얼굴.
아이씨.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거, 활. 아니, 한번, 일단 최대한 노력해볼게요.
저도 됨, 저도 됨.
그쵸? 제가, 어떻게 제가 골드를 이겨요? 저 브론즈가 아니에요.
노, 그, 노랭크가 어떻게
네, 제가 최고 기록이 십칠 년승이에요.
아니, 팔이 한 번, 다시, 어, 뭐야?
이십칠 년생이라고요?
아, 참, 어, 야, 근데 나 두, 두 판 연속으로 했는데 왜 내가 피해량, 피해량 일이니?
네, 제 최고 기록이 구십, 네, 제가, 뭐냐, 사실 뭐냐, 진짜 최대가 구십칠 년생입니다. 제가 알피지로, 제가, 제가 화방 없을 때는 제가 알피지로 싹 다 잡았었거든요. 어, 십보다. 아, 얼광! 아니, 형, 진짜.
그냥, 그냥.
아니, 형! <laughs> 블랙마피아님.
울음 빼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블랙마크님 헤드샷! 헤드샷 어떤?
너 한 대잖아. 너 개피잖아. 너 개피잖아. 너 개피잖아!
아, 이거 알피지를 들어야 되나, 이거? 아, 저도 그냥, 저도 여기서 그냥, 저도 그냥,
아, 알겠어, 알겠어. 조합 바꿔. 아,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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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나 타임, 타임. 나 지금 조합 바꾸는 중.
와이, 와이. 오케이, 나도, 나도, 나도 지금 바꾸는 중.
오케이, 바꿨어, 바꿨어. 다시 하시고.
오케이, 나 바꿨어, 바꿨어.
예. 자. 뭐, 쉣, 나. 나 칼찌로 왔거든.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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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에는요, 제가 좀 썼어요.
어, 완전히 칼찌로 했거든.
그럼 난 단검 좀 썼거든? 투척 단검.
제가 옛날에 제가 연막 좀 썼어요.
저는 투척 단검 좀 썼어요.
어?
뭐지?
단검 진짜 썼었네, 이거. 칼?
뭔가,
이 사람 이거 제가 칼 썼었네. 십보 힘 보여줘요, 십보 힘.
아!
어쩌고 권총 저거.
I am 칼찌.
아니, 저거 너무 웃긴데? 아, 화방 그냥 들릴까, 그냥? 근데 규칙 위반이니까 안 할게요. 치치치치. 랄랄랄라바, 치치치치킨. 너무 맛있어요.
아, 아깝다.
여기도 뿌려주고요. 어, 깜짝아.
연막 그렇게
내 맘을
그렇게 막 뿌리면은
슉.
어, 잠시만, 잠시만.
저희한테 유리한 생각도 사람들은
나 지금 피 이거 맞냐? 아, 나 이거 이, 이 판 좋다. 아, 음.
랄랄랄라바, 치치치치킨. 너무 맛있어요. 자, 리볼버 저 들었어요, 리볼버. 근데는요.
아니야, 나 바꾸는 중, 바꾸는 중.
오케이.
아니 생각도 그렇게 날렸네.
아이고, 다 됐어요?
오케이, 됐어. 시작.
뭐야? 섬광탄 왜 저한테 뿌려요?
저 지금 리볼버 들고 나왔거든요, 지금.
마음의 눈으로 보아라.
아!
리볼버!
마음의 눈으로 보아라.
이거 이 대일이 솔직히 좀 쉽지가 않거든요.
아, 잠시만, 또 잘못 샀어.
성관?
아니! 섬광탄! 뭐야.
와.
오십 대 입혔고, 오십 대 입혔고, 저, 제 블랙마피아는 지금 오십 대 남았거든요. 아, 까비. 따생! 그!
아, 진짜 장전 매너! 저 다음날 방패는 솔직히 안 들기로 하죠, 방패 진짜.
자, 다음 이제 블랙마크님, 블랙마크님 차례입니다.
아, 그만 넌 죽었다, 야.
말 들어, 뭐. 음. 음.
음, 여기서는요.
랄랄랄랄랄. 찌찌찌찌.
아, 제가 옛날 주무기 한번 써볼까, 한번?
아, 오랜만인데, 이거? 이거 뭐야?
옛날 주무기 이거 기억나신, 다, 나시나요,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나 진짜 이거 옛날에 겁나 잘 썼는데.
저 이거 옛날에 저 겁나 쓰던 거 기억나죠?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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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왜?
아, 나 저거 할 수 있었는데, 할지.
에이. 헤이, 덤벼. 쫄? 하면 쫄?
뭐야, 잠시만, 나 이거 왜?
아이고. 헤드샷 맞았어.
아니, 나 데미지가 안 들어가, 저거.
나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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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오케이, 렉은 좀, 인정.
오케이, 풀렸다.
야, 근데 나 진짜 써보면 왜 일곱 쪽이냐?
풀렸.
깜짝아. 아, 제가 옛날에 또,
아,
가! 제가 옛날에 산탄을 좀 썼어요. 아시죠, 여러분 다. 저 산탄 원래 예전에 주먹이었던 거.
아, 내 원래 조합 간다.
아, 오랜만이네.
아, 이거 블랙마크님 이거 완전 전투도끼 좀 까다로운디?
아니, 잠시만! 아, 진짜 활, 활도끼.
아, 잠깐, 전투도끼라 했지?
야, 잠시만, 잠시만, 활도끼야, 활도끼. 가까이 가면 망해.
아니, 방패 쓰지 않기로 했잖아.
아, 맞다.
넌 안, 안 하고.
어머나? 잠깐만요, 저 딸피거든요?
나도 딸피.
랄랄랄라바, 찌찌찌찌. 그냥 스프레이 써!
크!
방패 바꾸세요.
네. 바꿀게요. 네, 바꿨어요. 자, 자, 이거 봐봐요. 증거 됐죠, 증거. 랄랄랄라바, 치치치치킨.
어.
크! 제가 실수로. 제가 솔직히 연막을.
아, 진짜.
랄랄랄라바, 치치치치킨. 어, 십오?
아, 잠시만, 핑이 너무 심해.
야, 이거 좀. 나이스! 돌소!
야, 솔직히 골드랑 팔십이 렙을 어떻게 이기냐.
골드당 팔십이 레벨, 야.
어, 어, 놀래라. 어. 아니, 근데 이거 월광 판정 좀 넓혀주면 안 되나?
예?
월광 판정 너무 낮아.
그렇긴 해. 아, 야, 이걸 잡, 야, 이걸 잡네?
예! 귀엽지.
<coughs> 인사합시다. 시간, 시간 되면 다음 영상에서 할게요.
너는 왜 안 돼?
자, 점프!
너 왜 안 돼?
지금까지 찌봉티비의 찌봉이었습니다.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